환자 존중과 정직한 진료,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병원, 끊임없는 혁신을 이뤄내는 병원, 열정과 혁신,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미래의 경기남부 의료 서비스를 책임질 수 있는 곳, 바로 평택성모병원입니다. 1984년 양진소아과로 시작한 평택성모병원은 1995년 의료법인 양진의료재단 설립 후 평택성세병원과 서정성세병원, 한빛성세병원을 토대로 2015년 평택성모병원으로 개원하여 지금의 종합병원이 되었습니다. 환자를 생각하는 한결같은 마음, 행복의 가치를 전하는 병원을 만들겠다는 사명감으로 평택성모병원은 오늘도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평택성모병원은 환자 존중의 정신을 바탕으로 의료진의 사명감을 가지고 환자를 치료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 의료 서비스를 책임질 수 있는 행복한 평택성모병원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을 대표하는 종합병원의 명성에 맞게 평택성모병원은 최고의 의료진과 최첨단 의료 장비를 갖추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혁신적인 첨단 신기술을 장착한 CT와 MRI 영상의학 장비는 탁월한 해상력으로 선명한 고품질 영상을 획득할 수 있어서 보다 빠른 검사와 정확한 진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최신 장비는 심뇌혈관 센터에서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심뇌혈관 질병 특성상 요구되는 빠른 진단이 가능해졌으며 전문 진료 분야가 세분화된 의료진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동 진료가 가능한 검진버스 역시 평택성모병원이라는 이름으로 상시 운영 중입니다. 움직이는 병원, 환자를 찾아가는 의사로 의료 사각지대 없는 지역 만들기에 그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365일 24시간 평택성모병원의 응급실은 열려 있습니다. 지역 의료응급센터로 지정되어 지역 내 위급한 환자를 책임지고 있으며 중증 응급의료를 체계화하여 높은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택성모병원에는 현재 17개의 진료과와 6개의 특성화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내과는 물론 정신건강의학과까지 남녀노소 모든 환자를 아울러 치료할 수 있는 지역 내 종합병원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질병 진단의 중요한 중추 역할을 하는 영상의학과에서는 최근 신규 장비를 도입했습니다. 이로써 환자들은 이전보다 더 빠르고 편리하게 검사를 하게 되고 의료진은 정확한 검진을 할 수 있어 보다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성화센터인 내시경센터, 척추관절센터, 건강검진센터, 심뇌혈관센터, 인공신장센터, 국제진료센터는 첨단 신기술의 의료장비와 오랜 경험의 전문 의료진을 갖추고 진료하고 있습니다. 이 중 내시경센터에서는 ERCP를 신설하여 췌장 담도에 관한 내시경을 보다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뇌혈관센터는 골든타임 내 빠른 대처와 시술을 위해 응급환자 발생 시 즉각 응급시술이 가능한 시스템과 전문 의료팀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센터에서는 일반 검진은 물론 프로그램별로 차별화된 검사를 선택해 종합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택성모병원은 최상의 진료뿐만 아니라 내원하는 환자들을 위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전담 케어하는 전용 창구를 운영하여 거동이 불편하거나 진료 접수가 어려운 어르신들이 쉽게 병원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국제진료센터는 경기 남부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편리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언어와 소통의 불편 없이 진료는 물론 의료보험 등의 안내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병원, 끊임없는 혁신을 통한 선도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 환자 존중과 정직한 진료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 행복의 가치를 전하는 병원, 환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의료인의 사명감으로 뛰는 우리는 평택 성모병원입니다.